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최규호 오스템 회장 20년 친분 주성엔지 투자 500억 재팟 조회수 2건 이충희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최 회장은 올 초 MDK파트너스, UCK파트너스 컨소시엄에 오스템 지분 9.3%를 매각하고 2740억 원을 챙겼다. 이 자금 중 3분의 1 이상을 주성엔지니어링 주식 매입에 썼고 그 투자가 약 넉 달 만에 성공적인 것으로 드러나 엘비업계의 관심을 받고 있다. 평가 차익만 해도 약 500억 원에 달했다. 최 회장은 측 지분 매입에 대해 단순 투자 목적이라고 밝혔다. 현재 주성엔지니어링의 최대 주주인 황 회장의 회사 지분 24.63%를 보유하고 있다. 엘비업계의 한 관계자는 황 회장이 2010년 벤처협회장을 맡을 당시 최 회장과 친분이 크게 두터워졌는데 두 사람이 처음 알고 지낸 지는 20년 넘을 것이라며 최 회장은 지금도 오스템에 남아 고문 역할을 하면서 여러 투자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설명했다.
다올투자증권 슈퍼개미 회계장부 열람 신청 경영권 분쟁 본격화. 윤경환 서울경제 기자고요. 조회수 4건이나 됩니다.
다올투자증권은 14일 김 대표와 부인 최순자씨가 이달 3일 서울남부지방법원에 회계장부 열람 등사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다고 공시했다. 다올투자증권 관계자는 대주주 회계장부 열람 등시 요청에 따라 지난달 27일 회계장부가 아닌 서류 등을 제외하고 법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는 투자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자료를 충실하게 제공했다며 추가 자료 열람에 대해 서로 논의할 수 있음에도 가처분을 신청해 유감이라고 말했다.
매일경제 김지희 기자입니다. 대웅 글로벌 전략 통했다. 나보타 해외 매출 비중 83% 조회수 2건입니다.
14일 대웅제약에 따르면 올 들어 3분기까지 나보타 누적 매출 1,133억 원 가운데 해외 매출은 935억 원으로 집계됐다. 2021년 60%에 머물렀던 해외 매출 비중은 지난해 77%로 높아진 데 이어 올해 3분기 누적 기준으로 83%까지 치솟았다.
에어부산 분리매각 목소리, 대한항공 통합 LCC 우려. 조윤희 매일경제 기자입니다.
에어부산 아시아나항공 및 특수관계인 지분 41.97% 보유하고 있다. 이날 에어부산 시가총액 3만 3천억 원 수준임을 고려하면 아시아나항공이 보유한 지분가치는 1,400억 원의 <laughs> 안팎이다. 부산상공계는 2천억 원 이상 자금 동원해야 지분 전력을 인수할 수 있을 것으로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다. 부산시와 상공계 등은 에어부산 지분 16%가량을 보유하고 있어 입김이 세다. 에어부산은 지역을 기반으로 항공사가 필요하다는 시민사회와 상공계 여론에 힘입어 2007년 설립됐다. 부산시 지역 상공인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합병이 가시화되면서 에어부산의 향후 입지를 두고 우려를 드러냈다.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 합병 시 진에어와 에어부산, 에어서울을 통합해 대형 저가항공사를 구성할 계획인데 이를 두고 부산시 통합 LCC의 본사를 부산에 유치하거나 에어부산 분리 매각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내왔다. 그러나 양사 결합이 언제나 확정될지 기약할 수 없게 되자 분리 매각을 요구하는
것이다. 맏형 삼성생명 실적 호조, 3분기 순이익 4,756억, 전년 대비 128% 상승. 이민우 아시아경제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
삼성생명 올해 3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은 4,756억 원을 기록했다고 14일 밝혔다. 전년동기 대비 127.7% 증가한 규모다. 누적으로도 1조 4,497억 원을 기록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2.7% 증가했다. 삼성생명 측은 보장성 상품 중심으로 신계약을 늘리면서 보험부문 이익이 증가했다고 설명했다.
오아시스마켓 3분기 영업이익 사상 최대, 전년 대비 1047% 상승. 머니투데이 임찬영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
오아시스마켓은 13일 지난 3분기 영업이익은 전년동기 대비 1047% 증가한 58억 3,200만 원을 집계됐다고 밝혔다. 분기 기준 최대 영업이익률은 올해 일 3분기 누적 영업이익은 100억 원을 돌파했다. 매출액은 1,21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 증가해 3분기 누적 매출은 3,519억 원을 기록했다.
푸드트럭 나들이 떡볶이 시식, 서정진 회장 열린 리더십. 헤럴드경제 손인규 기자입니다.
셀트리온그룹은 잇따라 자사주 매입에도 나서고 있다. 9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양사 통합 3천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다. 5,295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을 마무리한 지 불과 이틀 만에 또 다시 대규모 추가 매입을 결정했다. 이로써 양사가 올해 신고한 자사주 매입 결정한 규모는 약 1조 2,500억 원에 달한다. 상장 계열사 중 올해 자사주 취득 신고 금액 1조 원을 넘어선 그룹 셀트리온이 유일하다. 셀트리온그룹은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의 성공적인 합병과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강한 의지를 꾸준히 시장에 전달하고자 잇따라 자사주 매입에 나서고 있다.
네, 알파균의 경제 뉴스였습니다.